사실 망원동에 맛집들이 많은데 오늘은 저도 모르던 곳인데 의외로 너무 저렴한 것 같아서 칼국수하고 함박스테이크가 같이 나오는 세트인데 6,000원입니다. 그리고 칼국수 단품은 2,900원. 우리가 궁금하면은 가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괜찮으면 막 헬리콥터가 날아갑니다. 맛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 그러면 금상첨화인데 두 가지 조건이 다 충족이 되는지 오늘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양갑은 망원역 2번 출구 뒤쪽 이면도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그만 건물 하나에 가게가 아주 여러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저기 노란색 계단 옆에, 네, 노란색 계단 옆에 반지하에 있는 가게입니다. 입구에는 메뉴 설명이 있는 배너가 있고요. 맛집으로 방송에 소개됐었다는 설명도 있습니다. 세 칸짜리 자그마한 계단을 내려오시면 세로로 긴 구조의 가게 내부에 추억 돋는 양철 테이블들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 손칼국수가 2,900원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세트 메뉴는 6, 7,000원 선이고요. 단품 메뉴는 제일 비싼 냉면이 5,000원입니다. 모든 메뉴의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테이블에는 고춧가루, 간장, 후추 등 각종 양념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칼국수 나왔습니다.
국물은 연한 갈색이 나는 맑은 멸치 육수고요. 면은 직접 한 반죽을 칼로 잘라서 만든 손칼국수 면입니다. 고명은 대파와 살짝 볶은 당근 그리고 김가루가 올라가 있는데요. 조금 허전해 보이긴 하지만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흔히 볼 수 없는 조합, 칼국수에 햄버거 스테이크가 나옵니다. 세트 메뉴지만 일단 사이즈가 넉넉하게 큼직해서 마음에 들었고요. 제가 주방을 살짝 엿봤는데 큰 철판에 미리 초벌을 해두시는 것 같았습니다. 국물 맛은 전혀 호불호가 없을 맛입니다. 비린맛과 잡내가 전혀 없었고요. 멸치와 디포리를 섞어서 육수를 내신 것 같은데요. 달큰한 감칠맛이 입에 남습니다. 가끔 멸치국수 전문점을 가보면 쓴맛이 나거나 비린맛이 좀 심한 경우도 많은데 평범한 것 같지만 잘 만든 육수인 것 같습니다. 칼국수집의 김치가 사실 아주 중요한데요. 중국산 김치라 조금 아쉽네요. 적당히 텐션이 있는 면발은 수제비처럼 쫀득한 식감이 좋았습니다. 밀가루 냄새도 전혀 없었고요. 함박스테이크도 한번 맛을 봅니다.
돼지고기와 닭고기를 섞어서 만드신 것 같고요. 두부가 약간 들어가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고기 함량은 꽤 많았고요. 씹는 식감이 약간 질척한 느낌이 있었지만 무난하게 괜찮았습니다. 후추향도 은은하게 올라오네요. 소스는 매운 소스와 덜 매운 소스 두 가지를 고를 수 있는데요. 아마 기성 제품을 쓰시는 것 같고요. 저는 소스가 흥건하게 많은 거를 좋아하는데요. 소스가 좀 절제돼 있어서 아쉬웠습니다. 칼국수 양이 조금 부족해서 아주 포만감 있는 식사는 아니었지만 6,000원이란 가격에 기본에 충실한 두 가지 음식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